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장중 좀 이슈가 될 만한 종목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지금 볼 종목은 이제 영우디에스피라는 종목입니다. 자, 영우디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오엘이디, 엘씨디, 반도체, 검사 측정 및 뭐 리페어 장비 제조업체로 좀 알려져 있는데, 오늘 일단 긍정적으로 나온 것은 이제 유안타증권에서 이제, 어, 애널리스트가 이제 리포트를 좀, 어, 발표를 했는데, 지금 봐야 될 게 이제 오엘이디 검사 알고리즘 소프트웨어 부문에서 이제 경쟁력이 좀 있다 라고 일단 분석을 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올해부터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뭐 베트남 투자 재개, 뭐 중국 오엘이디, 큐디 오엘이디 티비 투자 확대, 이런 것들이 이제 긍정적인 요인이 되면서 디스플레이 업황에 대해서 올해 좀 실적 기대를 하는 뭐 그런 전문가들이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어, 그래서 사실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은 올해 좀 꾸준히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올해가 아니더라도 뭐 내년까지 두고두고 좀 봐야 될 업황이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들고, 성장성이 충분하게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영우디에스피 좀 눈여겨볼 만한 필요는 있습니다. 자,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지속적인 하향세가 나왔습니다. 엄청난 하향세가 나왔죠. 네, 그러다가 이제 조금 크게 봤을 때는 작년 초부터 해서 지금 추세를 꾸준히 우상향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종목은 뭐 단기간에 뭐 테마성 종목으로 급등세가 연속으로 나오는 그런 종목은 아닙니다. 꾸준하게 우상향 해나가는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제가 일단 보여드릴 게 수급인데, 영우디에스피 보면은 최근 뭐 외국인, 뭐 기관 해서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주요 수급으로 봤을 때는 투신, 보험, 연기금, 뭐 단기간 성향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어, 매수하는 주체인 뭐 보험이나 연기금이 있는데, 단발성으로 끝나진 않을 거다, 이 수급이, 이렇게 판단이 들고, 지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뭐 꾸준하게 우상향해 나가고 있고, 이십일선 지지하다가 급반등하는 흐름이 야-, 아주 양호한데, 이 종목은 일단 지금 단기적 추세를 꾸준히 유지해 나가려면은 내일 정도에서는 다시 한번 이 이천육백팔십 원인 고점을 돌파를 해내야지 어, 이번 달도 좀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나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들고, 만약에 이번 달에 여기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 하면은 조금 눌렸다 갈 경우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 종목이 이천육백팔십 원을 몸통 캔들로 돌파를 해 나가는지 그게 좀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사실 주봉이나 월봉이나 저항선이 크게 없습니다. 이미 이평선들을 모두 돌파해 나가고 일봉, 주봉, 월봉에서 완벽한 정배열로 돌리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꾸준하게 우상향은 해나갈 수 있다. 지금 뭐 들어오고 있는 이 매수 주체들이 외국인 기관들이 매도로 바뀌지 않는 이상 꾸준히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의 보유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일단 삼천 원 이상은 한번 올해 목표가 구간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 뭐 연말까지 두고두고 볼 수 있다 했을 때는 뭐 많이 갔을 때는 진짜 거의 두 배 이상도 한번 여유있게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되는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